오늘 이탈리아의 이십사 시간 동안 추가된 확진자의 수는 무려 이만 구천구백칠 명이고 사망자는 이백팔 명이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돼지 열병이 퍼지고 있고 네덜란드에서는 조류 독감이 확산되고 있는 아주 혼란한 상황 속이기도 합니다. 유럽 각국들은 전염병이 더 확산될 것을 우려하여 록다운이나 야간 통행 금지 등 해볼 수 있는 방법 모두를 시도하며 어려운 결정들을 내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 첫 번째 소식은 이탈리아 코로나 상황입니다. 몇몇 코로나 확산의 주범이 되고 있는 주정부들에 대해서 과학기술위원회는 자료들을 검토하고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 이탈리아 총리에게 제출했다고 합니다. 총리는 이를 검토 후 새로운 법령에 서명을 하기도 했고요. 십일월 이일 내일 새로 추가된 법령을 전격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상황에 대해 몇몇 전문가들은 지난 이십사일 발표된 법령에 대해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하고 대중교통을 통한 전염 양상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새로 추가될 법령 내용을 미리 살펴보면 몇몇 주, 주지사들은 원하지 않지만 주정부 간 이동 중지 및 필수적인 이유로 이동 시 자술서 의무 소지를 필요로 하고 고등교육의 경우 모두 온라인으로 전환시킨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롬바르디아와 피에몬테, 리구리아 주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전염 피해가 가장 큰 칠십 세 이상 노인에 대한 외출 및 이동 제한령이기도 합니다. 전염률이 높은 도시나 현 지역에 록다운을 발령하고 야간 통행 금지령이나 십팔 시 이후 활동을 금지, 전염률에 따라서 학교에 차등적으로 방역 활동을 개시, 주말 동안 쇼핑센터를 폐점하고 바와 타바키에서 사행성 오락 중지 등 이상의 내용을 담고 있으나 확실한 것은 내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토리노에 살고 있는 한 루마니아 여학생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I prezzi sono alti per case che non sono all'altezza di quel prezzo.
Tipo Mi mandano circa settecento euro al mese tra
레푸블리카 신문에 나온 내용인데, 집주인이 제가 외국인이라고 임대를 하지 않아요 라는 제목입니다. 이십삼 세 루마니아 여학생 니스리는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몇 년째 살고 있는데 저녁에는 야간 학교에 다니고 있고 가족들과 함께 다른 집으로 이사를 하기 위해서 학교 게시판이나 벼룩신문, 또한 임대사이트, 소셜 네트워크 등을 통해 집을 알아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학생이 말하길 아주 마음에 드는 집이 있어 전화해보면 첫 번째로 하는 질문이 있다고 합니다. 너 이태리 사람이니? 외국인이니? 루마니아인이라고 하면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또한 몇몇 세입자들은 찾는 전단지 광고들도 확인했지만 전화만 했다 하면 오로지 이태리인들만을 원했다고 합니다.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시대는 무려 이천이십 년도인데 아직도 이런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며 여학생은 화를 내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이태리에 십사 년째 살고 있고 모든 면에서 자신은 이태리, 이탈리아인이라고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직장이나 집을 찾을 때 이미 어떤 일이 벌어지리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기에 절대 자신은 루마니아 사람이라고 먼저 얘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것은 아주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녀는 소셜 네트워크에 이런 억울함을 자세히 알렸고 이것은 인종차별일까요? 아닐까요? 예, 맞습니다. 매번 저는 이 인종차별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여학생도 자신의 경험을 얘기하는데 외국인에 대해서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편모 가정일 경우에도 차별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무려 일 년치의 보증금을 요구하기도 한답니다. 또 다른 경우는 얼마 지나지 않아 아기의 엄마가 될 임산부는 집을 구할 수가 없어 현재 레지던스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흔하게 일어나기에 대수로운 일도 아니라고 여학생은 말합니다. 처음에는 집주인이 말을 안 하다가 전화를 받고 외국인이라 생각되면 약속을 잡아주지 않거나 다른 핑계를 대면서 미안하다고 말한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남의 일 같지가 않고 현재 이탈리아에 살고 있는 모든 외국인들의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마음이 착잡하고 씁쓸하지만 물론 인정, 인종차별이 한국에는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집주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족의 평안을 기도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Allora buona serata a tutti.